올해로 75회째를 맞는 일본의 12월 31일 방송되는 연말 음악 방송 홍백가합전. 60년대에는 80% 이상의 경이적인 시청률을 기록하고 90년대에는 50%대 초반의 시청률을 기록한 회차가 나올 정도의 인기 방송이었으나 미디어 다변화를 비롯한 시대의 변화가 이어지며 작년에는 역대 최저 시청률인 29%의 시청률을 기록하게 됐었습니다. 작년에는 일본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독점했던 자니스 사무소가 창립자 고 자니 키타가와의 미성년자 남자 아이들에게 벌인 성 가해가 평생에 걸쳐 이루어졌고 이를 일본 사회가 묵인했던 것이 영국 BBC 보도로 폭로되며 일본 방송가에서 자니스 퇴출 여론이 심하던 시기였고 결국 NHK는 홍백가합전 MC와 가수 출연진에서 자니스 사무소 아이돌을 43년 만에 완전히 퇴출하는 초강수를 두었었습니다. 이 보이그룹 그리고 아이돌 그룹 빈자리를 스트레이키즈, 세븐틴, 뉴진스, 르세라핌, 트와이스 미사모, JYP 일본인 걸그룹 니쥬 등 K-POP 아이돌로 채웠고 뉴진스는 스페셜 메들리라는 특집 무대까지 편성받았으나 역대 최저 시청률을 기록하게 됐었습니다. 홍백가합전의 시청률은 매년 떨어져 왔기에 K-POP 아이돌의 출연이 많아진 것에 따른 반발작용으로 시청률이 하락한 것은 아니었지만 현재 일본 내수시장 아이돌 가운데 가장 인기가 좋은 구 자니스, 현 스타토 엔터테인먼트 보이그룹 스노우맨이 나오지 않은 것이 뼈아팠다는 분석이 뒤따르기도 했으며 이에 따라 올해 구 자니스, 현 스타토 아이돌이 나올지 관심이 집중됐으나 올해도 구 자니스 아이돌은 모두 출연이 불발됐고 대신 구 자니스 그룹 킹앤프린스 출신 멤버들이 재데뷔를 한 넘버아이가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K-팝 그룹으로 보면 JYP의 트와이스를 비롯해 하이브 산하 빅히트 뮤직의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하이브 산하 소스뮤직의 르세라핌, 하이브 산하 빌리프랩의 아일릿이 출연했을 확정지었고 K-팝과 연관 있는 팀으로는 프로듀스 101 재팬 시즌1 보이그룹 JO1과 프로듀스 101 재팬 더 걸즈로 탄생한 걸그룹 미아이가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